안녕하세요. 저희는 훕코리아예요. 반갑습니다. 예, 공연 때 생각이 나서 한번 했었는데 껄쩍지근한가요? 네. 오늘의 강좌는요, 저번에 두 가지에 이어서 저번 두 가지가 뭔지 링크도 시켜드릴 거지만 한번 기억하시라고. 요 동작 기억나요? Two 드리블 오른쪽으로 쳤을 때 일단 오른쪽만 예를 들게요. 슛 동작이 있었고요. 기억나시죠? 그 다음에 상대방이 블락을 확실히 높이 뛰었을 때 여기서 슛을 쏘던지 언더로 하는 동작이 있었죠. 이 동작에 이어서 사용하시면, 같이 이용해서 하시면 상대방 수비가 정말 헷갈릴 동작입니다. 동작으로 한번 보시죠. 네, 영상 잘 보셨나요? 먼저 오른쪽 한번 스텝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스텝 할 때 일단 two 드리블은 저희가 계속 해왔던 거니까 빼놓고 마지막 스텝에서 왼발 오른발이 들어가죠. 왼발 오른발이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에요. 이때 슛 페이크, 만약에 안 막으면 진짜 쏘셔야 돼요. 근데 상대방이 뜨는 거 보였다. 공간 창출을 하려고 이 왼발을 기준으로 보이시죠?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슛을 쐈단 말이에요. 돌아서. 아시겠죠? 반대쪽도 마찬가지죠. 오른발 왼발, 오른발 왼발에서 오른발을 기준으로 턴을 반대로 돈 거예요. 그래서 약간의 회전 슛을 쏜 거죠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. 네, 느린 화면으로도 제가 할 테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강좌 영상 확인 잘 하셨나요? 이 동작은 시야를 확보하고 하시면 꼭 빠르게만 하지 않으셔도 노련미 있게 하시면 충분한 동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연습 부탁드리겠고요. 네. 어, 날씨가 오늘 좋은데 약간 바람이 부네요. 비도 온다고 하는데 안 와, 아직 안 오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네. 지금까지 저희는 훕코리아예요. 감사합니다.